폭발하는 고양이 게임이에요. 이게 뭐 하는 게임이냐?
폭발하는 고양이를 피해 살아남는 카드 게임이야. 폭발하는 고양이 카드는 해체 카드로 방어가 가능해. 방어에 성공하면 폭발하는 고양이를 덱에 원하는 위치에 넣을 수 있어. 일반 카드는 여러 장이 있어야 사용할 수 있고 조건에 맞추면 다음에 세 가지 능력을 쓸 수 있어. 특수 카드는 다양한 능력을 사용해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카드들이야. 오늘의 핵심인 아마겟돈 카드. 아마겟돈 카드를 사용하면 상대를 지정해 간냥이와 이불냥이를 나눠 가져. 지정된 상대가 카드를 바꿀지 유지할지를 결정한 후 카드를 공개해. 이불냥이가 걸리면 폭발하게 되지만 해체 카드로 방어가 가능해. 간냥이는 조커처럼 게임 내 모든 카드로 대체해서 쓸 수 있어. 설명은 여기까지. 게임 시작.
여까 근데 이거 아마겟돈 카드색 뒷면 다르다.
카드 보인다, 뒷면이 좀.
밝다.
박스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?
패에 있는 카드는 원하는 만큼 써도 돼요.
네.
자, 무지님 왼쪽에서 네 번째 카드 다 주세요. 뒤집어서.
아, 내 건데!
방금 무지가 준 거 써야겠다. 아, 그리고 Shift Alt 누르면 자기만 볼 수 있어요.
김여까 해체는
안 돼! 안 돼!
아니?
야, 이 친구야! 안 돼!
없으시죠? 해체.
저 없죠?
아마겟돈이다!
가야겠지?
아마겟돈이면 이제 바꿀 거야.
바꿀 거야?
바꿨어!
하나, 둘, 셋!
<laughs> 역가가 죽었어!
야, 잘 걸렸다. 김여가가 터졌다!
잘 가고.
나 호의할게. 카드 줘.
이 카드를 당신에게 맡기죠.
뭔지 한번 볼까? 오케이, 확인. 김모잉씨, 두 번째 카드 저 주십시오.
네. 두 번째 카드는 이 카드입니다.
아, 모잉씨, 이 카드를 저에게 주셨군요. 자, 저에게 해체를 <laughs> 주십시오.
한편 당신의 미식가는 정말 특별하군요. 여기 있습니다.
<laughs>
나는 공격을 하겠습니다.
이제 두 장 뽑아야 돼.
나니?
하나 안 뽑는다.
건너뛰었어 하나.
하나만 뽑는다.
<laughs> 야, 저 들을래?
<laughs>
잠깐만. 어? 그럼 무지님인데?
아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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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어.
그래, 김모잉, 너가 굳이 짚어줘서 네가 죽게 생겼구나.
말해주지 말 걸 그랬어.
<laughs> 어?
난 건너뛸래.
어? 이러면?
김모잉 합동 공격이다!
<laughs>
자, 해체할 거고요.
이건 메뉴에 해야 되지 않을까?
두 명을 보낼 수가 있다고? <laughs> 아니, 섞었어!
받아쳐주지?
고잉님 카드 내놔요.
요걸로 드리죠.
귀엽네요.
<laughs>
통깡님한테 가져올게요.
오, 당신에게 이걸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이거 끝내면은 이제 넘어가는 거죠?
<laughs>
이유가, 어?
오!
아!
해체를 썼다.
내가 넣고 싶은 데다 넣는 거지?
야스.
응.
일단 그냥 뽑아. 좋았어.
괜찮아? 나도.
괜찮아.
왜 아무도 안 죽지?
<laughs>
두 장을 뽑아라.
오!
아, 두 장 더 뽑아.
아니요.
오케이.
하야! 아!
<laughs>
다 썼다, 다 썼다.
있어, 있어, 있어.
바로 위?
죽어라, 김이도.
죽어라 위도.
나한테 천사 고양이가 있는데 두 장 뽑기로 가볼까요?
<laughs> 에이 썩게!
<laughs>
어.
<laughs>
그리고 예지!
어? 또 괜찮아?
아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맞아, 맞아, 맞아.
이 순서 맞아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아.
어, 아, 맞나?
아.
<laughs>
이거를 이렇게 해야 돼. 왜냐면 내가 공격이라서 하나 더 뽑아야 돼. 어? 나 뭘 실수한... 아, 모잉이 약간 손으로 잡아서 순서 바뀌었어? 이 자식.
김모잉 결투를 신청한다.
어휴.
바꿀 거냐?
바꾸지 않겠어.
그래, 오픈해봐라. <laughs> 난 널 알고 있다, 김모잉.
<laughs>
이것마저 예상한 거냐, 이무지. 역시 대단하군.
아니, 아마겟돈 웃긴데 저거.
미친다.
난 이거. 어어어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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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
잠깐.
펑.
제가 있으신가요? 내가 한 장을 뽑도록 하지.
<laughs>
그래, 내가 살아남았다.
아, 이무지가 이겼네. <laughs>
와, 이게 이무지가 이기네.
재밌다, 재밌다.
그러니까 괜찮은데? 재밌는데?
오케이, 무지님 먼저 어디로 갈래?
오케이, 반대로 가보자. 나는 미래를 보고 가겠다.
헉. 누가 죽는 건데 그래?
어, 몰라, 일단 봐.
<laughs>
<laughs> 젠장.
왜 젠장이라는 거지?
너 뽑아? 어.
무지띠! 나 해제 카드 좀 줘.
응, 싫어.
<laughs>
안 돼!
아까 해제 카드 좀.
응, 아니야.
오! 오!
아!
조용히 타서 뒤져라! <laughs>
썩게!
통깡아, 괜찮아?
난 장막을 거두고 미래를 보겠다.
그 미래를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것이다.
왜 우리가 도망가는지 알겠지?
이런 미르스틴. 김모잉, 너 왼쪽에서 첫 번째 카드 내놔. <laughs> 김모잉, 선물 좀 줘.
어?
오케이, 김모잉, 너 첫 번째 카드 내놔.
나 첫 번째 카드라고 할 게 없어. 카드가 하나밖에 없거든.
<laughs> 그래?
이번 카드가 없는 거야, 그러면?
어.
김모잉.
응?
왜?
어?
<laughs>
야, 난 카드도 없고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.
간냥이를 얻을 것인가? 그대로 타서 죽을 것인가? 김모잉의 선택은? 빠밤 빠빠밤
어때?
빠밤 빠밤.
빠바밤.
난 바꾸지 않겠어.
뭐라고?
하나, 둘, 셋!
잘 가라. <laughs> 멍청하긴. 넌 나한테 다 털리고 죽은 거야.
통깡이한테 카드를 다 뺏겼다.
그리고 아마겟돈을 쓰면 카드를 뽑지 않는다. 잘 가라 위도.
무지야, 너가 뽑을래?
왜?
어?
섞어버리지 뭐.
아.
와.
근데 웃기다. 무지띠가 미래를 봤는데 여기까지 다시 돌아가네.
<laughs> 그니까.
김통깡. <laughs> 왼쪽에서 두 번째를 내놔.
뭐지? 이런 개자식. <laughs> 너랑 나는 끝을 봐야겠다 이 자식아. 아마겟돈이다.
야, 미친놈이!
<laughs> 어차피 운이야. 덤벼봐라.
난 교환하겠어.
예, 안 돼!
잘 가라 김이도.
<laughs>
아.
어?
어?
오?
응?
오?
응?
어디까지 넣는 거냐?
나는 모두가 아는 미래가 싫다.
아니?
섞어버리겠어.
예.
어? <laughs> 이거 아마겟돈이잖아.
<laughs> 아주 색깔 보이는 게 은근 웃긴데.
<laughs> 아, 미래를 봐라.
미래를 볼까? 젠장. <laughs> 아마겟돈 될 사람.
<laughs> 그래, 너랑 나는 끝을 보자! 난 바꾸지 않겠어.
하나, 둘, 셋.
하나.
둘, 셋.
야, 이 자식아, 너 이제 해체 없지. <laughs> 김여까, 난 널 심리전으로 이길 수 없어. 그건 너도 알겠지? 난 너에게 묘수를 <laughs> 던지겠다.
친 사람
어떻게 할 거냐?
하면서 동시에 까는 거다. 하나, 둘, 셋.
하지만 난 전사였다. 아, 발할라.
섞을까? 다음에 하나 가져갈게요.
어이야, 뽑으세요.
아니? 아마겟돈을 할 수밖에 없는데. 이거지 한번 죽여보자.
<laughs>
너에게 선택권을 주마.
어떡할 거지? 어, 바꿨어!
하나, 둘, 셋!
아!
오케이.
잘 가. 펑. <laughs>
김여까 그거 알아?
뭐야?
난 카드가 없다. 간다 운빨 만캠.
카드가 없다고?
어?
그럼 두 장 뽑아. 아, 힘들었다.
뭐라고? 파란 털복숭이 하나를 조심하라고.
오케이, 역할은 어디로 갈래?
이렇게 갈게. 그럼 먹지 뭐.
그 털복숭이 너 나랑 싸움을 시작하자.
뭐라고?
안 돼, 하지 마!
그 안대를 내가 안 된다고 하겠다.
어!
우리 둘 중 하나 죽는 거야. 자, 어떡할래?
안 바꿀래.
어!
파란 털 고양이를 조심해.
나는 미래의 장막을 들추겠다.
미래를 봐버려.
봐버리는 거야, 통깡.
야, 이것도 보이잖아.
뭐야, 네 개가 보인다.
이거 이거 뭐야 이거?
네 개가 보인다. 아니 씨. 아니 씨. 어? 32,000개의 미래 중 내가 사는 미래가 없다. 모잉.
어?
미안.
나 대신 죽어줘.
<laughs>
거야. 이 스컬 돌파할 만한 카드가 뭐가 좀 있을까?
야, 이 상황을 돌파할 카드는 아니고 한번 확인해 볼래?
어. 어? 어? 어?
야, 이거 네크로노미콘이야.
왜 뭔데?
사람이 미쳐.
위도님, 이 상황을 돌파할 만한 카드가
네.
<laughs>
뭐가 있을까요?
이 상황을 돌파할 만한 카드요.
네.
미래를 한 번 더 보실래요? 잘못 본 걸 수도 있잖아요.
여까야 미안하다.
야, 모잉. 방금 받은 그 예지카드 역가임한테 그냥 줘봐.
아니야, 기다려봐. 야, 나 얘
<laughs>
야, 여까야.
줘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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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피 죽을 거라면 덤벼.
김모잉이네.
<laughs>
너랑 싸워서 이길 자신이 없어.
하나, 둘, 셋.
<laughs> 김모잉의 손에 간냥이가 들어갔다.
괜찮아.
어?
위도 갈 거야.
괜찮아.
닝닝닝닝.
닝닝닝닝닝.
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한 장은 뽑고 해야 되는 거지?
응.
통깡아, 괜찮아?
카드 어떻게 둘래?
그냥 위에 둘게.
32,000개의 미래 중에 사는 게 진짜 없었잖아. 에이, 다시 쓸까?
안 돼.
아, 드디어!
예.
저 씨, 놈이.
안 섞으면 너도 된다니까?
알바야?
어?
<laughs>
아니, 미친?
오!
김여까 개자식아. <laughs>
김모잉, 나한테 아마겟돈을 던져라! 우리가 사는 게 그거밖에 없어!
야, 여까야.
어?
미안한데 나는 살아.
어?
너 그 말을 후회하게 될 거야.
설마.
다음 판에?
<laughs> 잘 가.
아! 이런 거지 같은데!
<laughs> 위도님, 잘 가.
아!
<laughs> 어?
결국 살아남은 나의 승리인 건가?
나 살아있어.
어, 뭐야, 통깡 살아있어?
살아있어.
뭐야?
뭐야, 저 멍청이.
뭐야?
씨. <laughs> 하지만
<laughs>
응?
감자냥이.
오.
살아남았다.
재밌다.
아마겟돈 도파민 미치겠네.
오케이, 갑시다.
나 요쪽.
오케이, 확인.
오케이.
오케이.
무지띠, 나 해제 카드 줘.
네. 싫어.
알았어.
거절당했어.
어라?
어?
어라?
<laughs>
어?
어?
무지잖아!
난 조용히 장막을 들춰본다.
그렇네?
오? 오오오오오? 오?
너 또 못 볼 거 같니?
안녕.
설마 쌍폭 같은 게 터지겠어?
뭐 그렇게 됐다.
그럼 이렇게 된 이상 판을 엎어볼까? 무지야, 너 아니면 나잖아.
아니야, 나는 돌파할 수 있는 줘봐.
<laughs>
아니야, 너도 돌파 못해.
하나, 둘, 셋. 좀 줘봐, 삼촌.
싫어.
그럼 삼촌이
어머.
어?
뽑아.
싫어.
<laughs>
그럼 삼촌이 두 번 뽑아.
어, 그래? 그럼
어, 뭐야, 섞였어.
어?
왜 있거든?
아, 섞기.
아!
어?
<laughs>
그러게 마음을 곱게 써야지.
언니!
잠깐만.
깼어?
하나, 둘, 셋, 넷이잖아. 하나, 둘, 셋, 넷 넣은 다음에
그러면
내가 널 평생 저주하겠다, 존냥이.
크크크.
어? <laughs> 잠깐만. 오케이, 정해진 미래고 이건. 씨.
어?
위도님, 죄송해요.
어. 아니요.
<laughs>
아닐걸요?
그러면 역가님이 뭐 하나 줘보시겠어요?
요거 드릴게요.
역가님 하나만 더 줘봐봐.
요거 오케이.
하나만 더 줘봐봐.
그냥 한 선택하세요. 무지 죽일래요? 저 죽일래요?
<laughs>
야! 응.
기왕 이렇게 된 거 아마겟돈 한 번 더 해볼까?
응.
어?
바꾸지 않는다고 말한다.
와!
야!
그러면 괜히 해체가 빠졌으니.
공격 내면 되잖아.
어, 맞네.
신청한다. 김여까 마지막 선수다.
<laughs> 아니, 이 자식.
나는 운명을 맡기겠다.
아.
아.
올라가!
아!
말도 안 돼!
어, 무진이 좀 살았다.
그럼 이렇게 되면 살았다.
한 번 더 하자, 김여까.
뭐야, 뭐야, 뭐야.
갑자기?
잠깐만, 무지 도파민에 쪄들었어. 쟤 눈 봐봐.
할래.
하나, 둘, 셋, 빵!
할 수 있다. 나라면 무지개터.
그럼 난 간장이로 아마겟돈을 할 수밖에 없어.
<laughs> 진 거냐?
어떻게 할래?
아무도 교환하지 않더군. 난 교환해보겠어.
하나, 둘, 셋.
여까, 그 간냥이는 너에게 소유권이 있는 거 맞냐?
뭐지? 뭐라고?
어?
너에게 그 간냥이 소유권이 있는 게 맞냐고 물었다.
설마?
나와 대결하지 않겠나? <laughs>
로컬 룰로 받아주도록 하지? <laughs> 재밌으면 장땡이야.
바꿀 거냐 안 바꿀 거냐?
바꾼다.
이 자식! 하나, 둘, 셋!
러러러러러. 저 자식 도파민에 쫓다 터져 죽었군.
이런 위도님 터지는데?
이거 왜 안 바뀌어?
이게
<laughs> 감자.
이걸 꺼낼 때가 됐네.
감자.
감자를 닮은 수박을 드릴게요.
아, 메론.
역시 간냥이었다.
역시 관냥이다.
재밌다.
아, 진짜 재밌네. 폭탄 고양이 재미가 있었다.
있었다.
아,
너무 재밌었다.
아, 나 이거 진짜 재밌다. 이거 나중에 또 하자.
그래.